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매매 이십육 일차입니다. 삼천만 원으로 자동매매 돌린 지 이십육 일 됐고요. 아, 오늘도 저번처럼 원웨이로 조정 없이 쭉 올린 상태라 미실현 손익으로 마이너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칠백칠십 불이고 음, 누적으로는 이천이백십이 불로 확인되는데, 예, 지금 저번과 동일하게, 어, 마이너스가 진행 중이고 요 정도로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차트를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, 음, 비트 같은 경우에 한 시간 봉으로 대략 한 십 퍼센트 이상 조정 없이 그냥 쭉 오른 상태입니다. 네, 그렇고, 어, 이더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, 어, 대략 한 십이 퍼센트 요 정도 쭉 오른 상태예요. 어, 그래서 이 정도 상승폭에 요 정도 마이너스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좀, 어, 감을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 시드 대비 대략 한 삼 퍼센트대 정도거든요. 삼 퍼센트 정도, 어, 마이너스가 됐는데, 일단 오늘 매매 내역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매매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요. 네, 포지션 히스토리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습니다. 어, 글쎄요, 어, 다음, 아, 지금 조금, 음, 줄어들었는데, 어쨌든 과연 다음 영상에는, 어, 더 위험해져 있을지 아니면 또 수익으로 저번처럼 마무리가 될지는 다음 영상으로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까지 이십육 일차였고요. 그럼 다음 이십칠 일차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